오늘 우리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이십칠 페이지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아멘. 샬롬, 샬롬. 예, 우리 옆에 분들하고 한 번 더 축복의 인사를 나눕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요즘은 모르겠습니다만 예전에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에 그런 말이 있었어요. 야, 커피숍이 교회만큼 많아, 많이 늘어나고 있네. 뭐 커피숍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말이지만 그 말 속에 전제가 들어있죠. 한국의 교회가 굉장히 많다라는 <laughs> 그런 일반적인 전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한번 사진을 한번 볼까요? 예. 교회가 많은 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은 거죠. 점집이 많아지고 도박장이 많아지고 이러는 것보다 교회가 많은 거는 정말 축복되고 정말 좋은 일입니다. 근데 문제는 교회가 사회를 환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회가, 교회가 사회에서 그렇게 환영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안티 기독교, 기독교 반대 세력이 생기는 거죠. 뭐 기독교를 반대하는 게 꼭 교회가 잘못해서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만은, 그러나 그런 상황을 교회가 잘 인지를 해야 되죠. 왜 우리 시대에 기독교가 환영받지 못하는가? 교회마다 하늘 높이 올리는 십자가, 저 십자가에 담겨있는 뜻을 교회가 제대로 드러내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교회 안에 매우 든든히 자리 잡은 십자가의 의미가 있긴 있습니다. 그것은 나를 위해 주님이 주신, 주님이 지신 십자가, 내 죄를 대속하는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이런 것들은요, 어느 교회, 어느 성도들이라도 다 든든히 붙잡고 있는 십자가의 의미예요. 그러나 그 다음에 있는 십자가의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져야 하는 십자가, 그것은 교회나 성도들이 가볍게 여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국 사회가 교회를 환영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누리는 은혜의 십자가만 자랑하지 내가 져야 하는 십자가는 자랑하지 못하니까, 자랑할 게 없으니까. 교회와 성도들의 십자가가 점점 왜소해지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죽을 것이다. 십자가에 죽을 것이다. 제자들이 반대하죠. 베드로가 대표, 대표로 나와서서 반대합니다. 아유, 안 되죠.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꾸짖으십니다. 너 지금 사탄에게 농락당하고 있는 거야. 왜 나를 시험에 빠뜨리려고 그래? 사탄아 물러가라. 그러면서 해주시는 말씀이 오늘 말씀이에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값싼 은혜라는 말을 들어보셨어요? 네, 다른 말로 바꾸면 싸구려 은혜, 깡통 은혜 이런 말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내가 지는 십자가가 없는 구원, 그게 값싼 은혜예요. 그것은 아무런 가치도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도 오늘 제자들에게 깡통 은혜, 싸구려, 싸구려 은혜에 대해서 경고하십니다. 나를 따르려면 누구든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된다. 누구든지라는 말은 예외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렇게 안 하면 아무도 나를 따라올 수 있는 사람이 없다. 그 말씀을 해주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친히 지십니다. 십자가를 지고 주님 뒤를 따르는 삶을 세 단어로 압축해서 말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내가 십자가를 져야 되겠다라는 욕구입니다. 욕구. 내가 십자가를 져야지 하는 욕구. 욕구에는 힘이 있어요. 욕구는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명성을 위한 욕구, 부를 위한 욕구, 사랑을 위한 욕구, 성공을 위한 욕구, 행복을 위한 욕구. 그래서 사람들이 욕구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따라 움직이는 거죠. 신자라면 반드시 있어야 하는 욕구가 있어요. 내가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져야지라는 것을 욕구해야 돼요. 욕구는 자연히 생기는 감정이 아니에요. 자기의 의지를 수반해서 결정하고 선택하는 겁니다. 십자가를 지고 따르려면 먼저 내가 그렇게 해야지라는 선택과 결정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은 제자들에게 부득이해서 억지로 십자가를 질 수, 져야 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으세요. 자원해서 기쁨으로 지는 십자가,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목마른 사람이 물을 갈급해하고 물을 반가워하는 것처럼 내가 지는 십자가를 반가워하고 감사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 단어가 있다면 죽음입니다. 죽음. 십자가를 지고 따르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해야 돼요. 그게 자기 죽음이죠. 오늘 이십오 절 말씀은 이십사 절에 대한 예수님의 설명이에요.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자기를 접도라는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지 않습니까? 자기의, 자기 중심, 자기 신뢰, 자기 방어, 자기 존중, 자기 실현, 자기 의견, 자기 만족, 자기 능력, 자기 도취, 자기 성취. 이 세상은 온통 우리의 자아를 개발하고 자기 중심의 삶을 살으라고 우리를 부추깁니다. 전혀 틀린 말 아니죠. 그러나 거기에는 우선적인 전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거듭난 자, 새롭게 거듭난 자기, 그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우리의 자아에 대해서 성경이 하는 말을 들어야 됩니다. 성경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거듭난 우리 주고, 그 주, 자기를 죽여서 사는 것이, 그것이 우리에게 새롭게 거듭난 삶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신학교 시절에 들은 어떤 교회 이야기입니다. 근처에 지하철 노선이 생기면서 역사가 새로 들어섰어요. 아, 교회로서는 너무 좋은 일 아니에요? 오고 가는 사람들이 많아질 테니까 교회 오는 사람도 많을 것이고.
교회 목사님이 역사를 찾아갑니다. 역의 관리자, 뭐 역장이겠죠. 아이고, 이렇게 귀한 역사를 마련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시면 축하합니다. 저는 어느 교회 목사인데 저희 교회에서 이 역에다가 큰 대형 거울을 하나 기증하겠습니다. 역장이 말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목사님. 그런데요, 거기에 교회 이름은 적으시면 안 됩니다. 교회 이름이 적히면 다른 교회나 혹은 다른 종교기관에서 민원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것은 좀 삼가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이 목사님이 좀 생각하시다가, 아, 그러면 거울 설치를 철회하겠습니다. 차라리 없느니만 못한 일이 돼버렸어요. 이 이야기가 왜 전해지겠어요? 교회를 칭찬하는 이야기입니까? 수고와 희생 같으나 사실은 자기가 죽지 못한 십자가의 이야기예요. 세 번째 단어는 영광이죠. 영광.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에는 영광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나를 부정하는 십자가, 그것은 결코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게 그대로 보존되고 평가되고 그리고 상을 얻습니다. 보상을 받습니다. 평가자는 누군가? 바로 십자가를 지신 주님이 평가자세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자기 뒤를 따르는 자들에게 영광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인자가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로마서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십자가를 지고 따를 수 없다라는 제자들과 나는 십자가를 지고 죽을 것이다라는 예수님이 서로 부딪히는 자리, 거기에서 주님이 들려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죄된 본성, 나를 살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나를 드러내야 하고 싶, 드러내고 싶어하는 우리의 죄된 본성과 나를 죽이고 다른 사람을 살려야 한다는 거듭난 영성, 그 둘이 부딪히는 자리에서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말씀이에요.
오스카 와일드라는 작가의 아주 상반된 작품 두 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살로메라는 희곡 작품입니다. 살로메 아시죠? 세례 요한의 죽음과 관련된, 오스카 와일드가 성경에 전해지는 세례 요한의 죽음과 관련해서 그 문학적인 상상력을 동원해서 쓴 희곡이죠. 그림을 먼저 한번 세 장 보시겠습니다. 저 그림은 오블리 비어즐리라는 사람이 그 희곡에 그린 삽화거든요. 첫 번째 그림, 헤롯의 수양딸 살로메가 세례 요한을 사랑합니다. 시대의 선지자요, 광야에서 외치는 자. 아, 야성이 있거든요. 야성에 사로잡혀요. 세례 요한이 그 사랑을 받아주질 않죠. 요한이 옥에 갇혀 있을 때도 그를 쫓아가서 찾아가서 사랑을 고백합니다마는 거부당하죠. 그가 헤롯왕 앞에서 요염한 춤을 추어서 헤롯왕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내 소원이 무엇이냐? 세례 요한의 목을 주십시오. 춤에 홀린 헤롯왕에게 살로메가 세례 요한의 목을 요구합니다. 세례 요한이 목이 잘려서 은쟁반에 담겨서 살로메에게 전해집니다. 두 번째 그림이에요. 살로메가 죽은 세례 요한을 보면서 살로메가 죽은 세례 요한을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난, 넌 나를 탐내지 않았어. 요한, 넌 나를 받아주지 않았어. 유대의 공주를. 이제 너의 머리는 내 것이야. 난 너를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 아, 요한, 요한, 난 널 사랑했어. 너만을 사랑해, 요한. 그러면서 요한의 얼굴에 입을 맞춥니다. 세 번째 그림입니다. 두 번째 소개할 작품은 행복한 왕자라는 아주 짧은 단편 소설입니다. 그 다음 그림. 도시 한복판에 황금을 두른 왕자의 동상이 세워집니다. 두 눈은 사파이어, 칼자루에는 루비가 박혀 있습니다. 어느 가을날 저녁 따뜻한 남쪽을 향해 날아가던 제비 한 마리가 날개를 쉬느라고 저 동상 발 밑에 쉬게 되는데 물이 뚝 떨어지는 거예요. 비가 오는 줄 알았어요. 비가 아니라 왕자의 눈물이었습니다. 아니, 왕자님 왜 눈물을 흘리세요? 제비야, 내가 살아있을 때는 난 눈물을 흘린 적이 없어. 그런데 여기 이렇게 높은 곳에서 세상을 보니 눈물을 멈출 수가 없구나.
저 가난한 집에 아이가 병에 걸렸는데 치료비가 없어서 병원을 못 가고 있다. 내 칼자루에 루비를 빼서 저 아이에게 갖다 다오. 네, 그러죠. 제비가 루비를 뽑아서 그 아이에게 갖다 줍니다. 다음 날 왕자가 제비에게 또 부탁합니다. 제비야, 저 건너편 다락방에 사는 가난한 젊은 청년이 보이냐? 내 눈을 뽑아서 저 청년에게 갖다 다오. 아이고, 왕자님 어떻게 눈을 뽑아요? 아니야, 그러지 말고 제발 그렇게 해다오. 제비가 왕자의 한쪽 눈을 뽑아서 그 청년에게 갖다 줍니다. 다음 날 되자 또 왕자가 제비에게 부탁을 합니다. 제비야, 거리 모퉁이에서 성냥을 팔고 있는 저 아이가 보이냐? 내 나머지 눈을 하나 뽑아서 저 아이에게 갖다 다오. 아, 그럴 수 없죠. 이제 왕자님은 볼 수 없게 돼요. 괜찮아. 그게 더 좋겠어. 결국은 마지막 눈도 뽑아서 그 아이에게 갖다 줍니다. 두 눈을 잃게 된 왕자는 세상을 볼 수 없게 되죠. 제비가 따뜻한 남쪽 나라로 날아가야 되는데 왕자 생각을 하니 너무 불쌍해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제비가 왕자의 눈이 되어서 세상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들을 왕자에게 이야기로 들려줍니다. 제비야, 내 몸에 황금 조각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들을 떼서 저 사람, 그 사람에게, 네가 얘기한 그 사람에게 좀 전해다오. 어느 날 제비는 추위를 이기지 못하고 왕자의 발밑에서 얼어 죽습니다. 얼마 뒤에 시의원들이 왕자의 동상을 보면서 아, 멋있던 동상이 왜 저렇게 볼품 없어졌을까? 저거 걷어버리자. 동상을 철거하는데 보니까 발밑에 죽은 제비 시체 하나가 있어요. 아우, 재수 없어라. 제비가 여기서 죽어있네. 왕자의 낡은 동상과 함께 제비 시체가 쓰레기에 버려졌습니다. 그 소설의 마지막은 이렇습니다. 하늘의 하나님이 천사에게 명령을 내리죠. 저 도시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 두 개를 가지고 올라와라. 천사는 쓰레기통에 처박힌 왕자의 납으로 만든 심장과 제비의 시체를 가지고 하늘로 올라갑니다. 그 도시에서 가장 아름다운 두 개. 앞서 소개한 살로메, 그것은 자기 탐욕에 젖은 추악한 사랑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소개드린 행복한 왕자, 그것은 자기 희생이 담긴 숭고한 사랑 이야기입니다. 사랑이라는 이름표를 똑같이 달고 있지만 자기 집착에 혐오스러운 사랑이 있습니다. 아주 흉물스러운.
그러나 어떤 사랑은 아름답습니다. 행복합니다. 그 차이는 자기 부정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주님은 오늘 교회와 성도들에게 자기를 부정하는 사랑, 십자가의 고난, 그리고 그것과 함께 있는 십자가의 영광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자가의 아픔, 그러나 그 아름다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신자에게는 세 가지 유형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먼저는 십자가를 타고 날아다니는 신자입니다. 십자가를 지긴 지는데 아, 믿음이 요구하는 희생 하나도 없이 그저 십자가가 주는 좋은 것들만 누리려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를 타고 날아다니는 거예요. 둘째는 십자가 밑에 짓눌려 있는 사람입니다. 십자가가 요구하는 희생, 헌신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짓눌려 있어요. 입에서는 불평과 원망이 나옵니다. 신음소리만 나옵니다. 세 번째는 십자가를 어깨에 지고 가는 사람입니다. 앞서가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최선을 다해서 십자가를 지고 갑니다. 혹이라도 십자가가 미끄러지면 다시 응차하고 다시 어깨로 짊어지고 입에서는 감사의 기도 소리가 나옵니다. 십자가가 영광이요 능력인 줄 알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는 권능이 있고 생명이 있고 영생이 있습니다. 구원이 있습니다. 왜요? 거기에는 하나님의 아들이 자기를 부정한, 자기를 죽게 한 스스로를 내놓으신 희생과 헌신이 있기 때문에. 찬송가 이십오 장 이 절 가사를 소개해드립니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그 손과 몸의 상처가 영광 중 빛나네. 하늘의 천사도 그 영광 보고서 고난의 신비 알고자 늘 흠모하도다. 하늘의 천사들이 어린 양이 지신 십자가, 그 고난의 십자가, 그러나 그 영광스러움을 알아서 그 신비스러운 고난을 흠모한다라고 노래하는 거죠. 백화점의 청소부가 된 목사에 대한 글이 있습니다. 목사가 어떻게 백화점의 청소부가 되었나? 한 목사님이 어린 아이를, 아들을 데리고 백화점에 갔습니다. 아이스크림을 사주었어요. 근데 이 아이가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줄줄줄줄 흘리는 거예요. 이 아이가 가만히 있으면 좋은데 백화점 여기저기를 막 걸어다니는 거예요. 뛰어다니는 거예요. 백화점 여기저기가 아이스크림으로 얼룩이 집니다. 할 수 없이 목사님이 손수건을 꺼내서 자기 아들을 쫓아다니면서 바닥에 있는 그 아이스크림을 닦아내는 거예요. 양복 입은 채 백화점 바닥에 쭈그려서 바닥을 닦고 있는 청소부.
다른 사람이 겪을 불쾌함을 덜어주기 위해 기꺼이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그 목사님은 그 글을 쓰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내 뒤를 따라다니면서 청소해 주셨네. 그러나 예수님은 양복을 입고 백화점 바닥에 쭈그려서 그 바닥을 청소하고 있는 그 목사님에게 아마 이렇게 말하고 있을 겁니다. 지금 내가 쭈그리고 따라다니는 건 내 아들이 아니라 바로 나란다. 지금 내가 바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는 목사란다. 참 착하다. 인도의 간디는 나라가 망하는 일곱 가지 이유를 말합니다. 원칙 없는 정치, 도덕성 없는 사업, 노동 없는 부, 인격 없는 교육, 인간성 없는 과학, 양심 없는 쾌락, 그리고 희생 없는 신앙. 마지막 일곱 번째 항목을 주목하십시오. 희생 없는 신앙. 그것은 자기가 속한 공동체를 망치는 겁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오늘 우리가 나누는 성찬식, 주님은 이 성찬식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삶의 자리로. 그러나 그것은 단순히 죽음의 자리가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 영광스럽게 해주실 자리입니다. No cross, no crown. 들어보셨죠? No cross, no crown. 십자가가 없다면 면류관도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주님, 마지못해 억지로가 아니라 감사함으로 그렇게 하신 주님, 마침내 부활을 통해 십자가의 고난보다 몇 갑절 더한 영광을 드러내신 주님, 그리고 나를 따르려면 누구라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다라고 가르쳐 주시는 주님, 우리도 주님처럼 십자가를 질 수 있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성찬식을 통해 나누는 주님의 살과 피가 우리가 십자가를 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되게 해 주시고, 그래서 우리도 모두 주님의 영광에 동참하는 은총을 덧입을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